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예, 도르래, 도르래, 예, 도르래의 원리. 예, 시험 잘 안 나와요. 어, 잘 안 나오는데 뭐 간단하게만 정리를 하죠. 고정 도르래는 예, 힘의 방향을 바꾸고, 예, 움직 도르래는 예, 힘의 크기를 절반으로 바꾼다. 예, 아주 기본적인 건데 뭐 이게 시험 잘 나오진 않는데 그래도 한 번은 언급하고 가죠. 그 바로 예제가 있으니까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죠. 예제. 요거 요 놈을 되게, 되게 싫어해요. 왜 그러냐면은 그림 그리기가 힘들어. 이거 그림 그리기가 아, 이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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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죠. 아, 그림이 이게 또 너무 동그라미가 너무 크도 안 되고, 예, 요 반쯤 와야 되고요. 예, 요쯤 와야 되고, 여기에서 중심을 그려서 요렇게 그려줘야 되고, 예, 얘는 아, 요렇게 내려와서 아, 요점에서 그려줘야 돼요. 예. 자, 봅시다. 어, 아까 전에 제가 움직 도르래, 고정 도르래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하면은 힘들고, 이 어, 어디에서 어디까지가 하나의 케이블인지를 기억하시기 좋습니다. 쭉 내려왔어. 여기에서 요렇게 돌았어. 요렇게 왔죠. 예. 여기가 티 원이라고 제가 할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블이 요렇게 가서 요래 와서 요래 왔어요. 예. 됐고요. 예. 그 다음에 뭐 다른 뭐 잡다한 케이블이 여기 하나 더 붙어 있고요. 예. 뭐 굳이 따지자면 제가 티 쓰리라고 할게요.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웨이트가 하나 있죠. 예. 여기에 오백 킬로그램. 잘 안 썼죠. 예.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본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그림, 그림이 거저치 되어져 있는데 대충 이해합시다. 예. 하나의 케이블에 하나, 한 개의 케이블에 걸려지는 장력 T는 예, 동일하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 즉 제가 색깔을 구분해서 그려놓은 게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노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게 한 개의 케이블이죠. 어, 이 케이블에 걸려지는 어느 위치에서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어느 위치에서나 이 노란색 케이블이 받고 있는 힘은 티 원이라는 힘으로 같다는 얘기고, 이 파란색 케이블은 어느 위치에서나 걸려지는 힘은 티 투로 같다는 얘기고, 뭐 이건 하나밖에 없죠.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 도르래 주위에서 끊어서 보시면 돼요. 도르래 주위에서. 자, 요 도르래 볼까요? 요 도르래에서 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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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서 보시면, 자 봅시다. 자, 요 하얀색이죠. 케이블은 인장밖에 안 받죠. 예, 그래서 바깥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끊는 끊는 위치에서 내가 요쪽 보고 있어요. 요거 아주 나중에 계속 얘기 나오는데 요거 개념 잘 잡으셔야 돼요. 반대 방향으로 하면 피똥 쌉니다. 자 봅시다. 잘라서 내가 이쪽을 취했죠?
취한 쪽에서 바깥 방향으로 항상 표시를 하세요. 어, 여기 인장이에요. 인장, 인장, 인장 방향이에요. 노란색이니까 얘가 티 원 됐죠? 예. 그 다음에 이쪽으로 티 투 됐죠? 그 다음 파란색 이쪽으로 티 쓰리, 아, 아, 죄송합니다. 티 투 됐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개의 힘이 평형 상태가 되어야 되겠죠? 예, 그러면은 이 티 원, 티 원 두 개죠. 이 티 원 플러스 티 투 이퀄 오백입니다. 라는 식이 하나 나오죠. 변수 두 개죠. 자, 그러면은 또 이쪽에서 볼까요? 이쪽에서. 여기서만 봅시다. 여기서만 보시게 되면은 이거 좀 지울게요. 이제 살짝. 살짝 지울게요. 여기 또 마찬가지 끊죠. 여기 끊죠. 네. 선생님, 여기는 왜 안 끊습니까? 라고 하는데 좀 생각을 좀 해봐라. 우리가 티 원, 티 투가 변수지 티 쓰리가 변수가 아니죠, 지금. 예. 구하고자 티 원이죠. 예. 그러면은 요, 여기서 끊었죠. 여기를 취할 거예요. 요 도르래. 어, 그러면 여기가 티 원, 예. 여기도 티 원, 예. 여기도 티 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세 개의 힘이 평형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티 원 이퀄 티 투라는 것이 나오죠. 되나? 어, 그래서 티 투 대신에 이 티 원 넣으면 되겠네요. 그죠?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사 티 원, 사 티 원 이퀄 오백 나오죠. 따라서 티 원은 백이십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네. 요딴 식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마 도르래 문제가 나온다면은 뭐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 요게 좀 까다로운 것 중에 하나고요. 그 외에는 어, 원리는 하나입니다. 뭐 고정도르래, 움직도르래 다 집어치우고, 예. 하나의 케이블에 걸려지는 장력은 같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하나의 케이블에 걸려지는 장력 같다. 그 다음에 유닛 쓰리 가겠습니다. 지금 유닛 원하고 유닛 투에 있는 것들은 시험 문제 직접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우리가 어, 챕터 투에 가시게 되면은 정정보 뭐 그 뒤에 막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예, 나중에 뒤에 나오는 내용들에 대한 설명을 할 때 지금 챕터 원에 유닛 원, 투의 내용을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어, 뒤에 내용은 다 이해가 안 돼요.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이에요. 네. 그 다음에 유닛 쓰리로 갑니다. 유닛 쓰리 부정형 차수죠. 요거는 요것만으로 만으로 시험이 나와요. 요것만으로, 요것만으로. 부정형 차수. 자, 봅시다. 어, 여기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봅시다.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어야, 있어야 하는 구조물에 뭐가 있느냐? 보, 트러스, 라멘, 이 세 가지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세 가지가 있고, 우리는 전부 다 투디 상태에서, 이게 투디 평면 상태죠. 평면 상태, 즉 X축하고 Y축만 있는 상태예요. 어, 그러면은 보 구조물, 보 구조물이 뭐냐 이게 뭐야? 뭘 보라고 얘기하냐? 어. 보라는 것은 충력하고, 아유 미쳤다 미쳤다. 아유, 예. 예. 전단력하고, 아유, 아유, 마음이 급하니까. 예. 전단력하고 모멘트, 전단력, 버티컬 로드, 예. 전단력하고 예, 모멘트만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트러스는 충력, 예, axial force. 예. 제가 특별한 말을 안 하면 충력 P라고, 그러니까 P라고 적으면 충력이라는 뜻입니다. V라고 하면 전단력이라는 뜻이에요. 예. 충력만 있는 부재를, 구조물을 트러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라멘은 뭐냐면은 충력, 전단력, 모멘트. 우리 교재에서는 S라고 했네. S라고 합시다. 왜냐면은 shear force 이렇게 하는 것도 뭐 상관없어요. 근데 이렇게 합시다. 예. 근데 전단력 모멘트, 충력, 충력, 전단력, 모멘트 다 있으면 라멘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되나? 되나? 예. 즉 부재가 받고 있는 힘, 이것을 우리가 부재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수업을 듣는 사람들이 되게 공부를 잘하지 못하죠. 간단해 봅시다. 그러면 충력이 뭐고 전단력이 뭐고 모멘트가 뭡니까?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자, 부재가 진행해 나가는 방향, 이 방향의 힘을 충력, 부재가 진행해 나가는 방향에 대해서 수직한 힘, 전단력, 부재를 휘어주는 힘, 모멘트, 끝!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되나? 예. 부재 축 방향, 부재 진행 방향의 힘, 충력, 자르는 힘, 전단력, 돌리면 모멘트. 됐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힘들을 충력, 전단력, 모멘트, 이러한 힘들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부재력, 부재력 혹은 뭐 단면력 좋습니다. 이 부재가 받고 있는 힘, 이렇게 부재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런 부재들이 받고 있는 힘이 종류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보는 두 가지가 있고 트러스는 한 종류가 있고 라멘은 세 종류가 있다라는 거죠. 되나? 이거 기본이에요. 기본. 여기까지 문제 없죠? 기본 구조, 기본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가 뭐고 어, 라멘이 뭐고 트러스가 뭐고 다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절에 보시게 되면은 경계 조건, 경계 조건. 자, 지금 우리 투디 상태에서만 일단 얘기합시다. 경계 조건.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경계 조건은 딸랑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원래 엄, 엄청 겁나, 엄청 뭐 많아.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건 딱 두, 네 가지입니다. 하나 힌지, 롤러, 고정단, 자유단. 오케이. 힌지가 뭐냐? 연직 방향, 수평 방향으로 변위가 없는 거. 어. 그 다음에 롤러는 연직 방향만 없는 거. 고정단은 연직 방향, 수평 방향, 휨 방향 변형이 없는 거. 자유단은 모든 변형이 다 가능한 것. 아, 이건 아주 상식이죠. 자, 봅시다. 그런데 자, 봅시다. 지금 제가 노란색으로 표현한 거는 뭐냐면은 반력이에요. 즉 힌지 지점에서는 연직 반력과 수평 반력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롤러에서는 연직 반력만 발생하고, 고정단에서는 연직 반력, 수평 반력, 휨 반력이 다 발생하고, 자유단에서는 아무런 반력이 없다. 이 얘기죠. 되나? 이렇게만 이해하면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에요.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에요. 어, 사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반력이 있다라는 것은 변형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아, 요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반력이 있다 이꼴 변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변형이 있으면서 반력이 있는 것도 있습니까? 아주 그건 조금 저 뒤에 가야 되는데 스프링 지점이 되게 되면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다 집어치고 기본적인 개념만 생각합시다. 반력이 있다, 변형이 없다요. 자, 연직 반력이 있죠. 연직 방향으로 처진 변형은 없는 거예요. 이 지점에서는. 어, 그 다음에 힌지 수평 반력이 있죠. 수평 반력이 있다. 이 지점에서는 수평 방향 변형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연직 방향 반력이 있다는 얘기는 연직 방향 변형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휨 변형이 없죠. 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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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중이 가해지게 되면은 얘를 아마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될 거예요. 휨 변형은 발생하죠. 휨 변형. 어, 얘도 수평 변형이 발생할 수 있죠. 아주 미소하죠. 어쨌든 할 수 있죠. 근데 얘 같은 경우 볼까요? 하중을 주게 되면 요러, 요렇게 발생합니다. 얘 각도가 없죠. 예, 각도가 없죠. 자, 처진 각 발생하죠. 예. 어, 돌아가죠. 회전. 부재가 돌아가 버렸죠. 얘는 부재가 안 돌아가죠. 그죠? 얘 부재 돌아가죠. 그죠? 예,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죠. 예, 여기도 돌아가죠. 그죠? 예. 예, 요런 놈들을 우리가 처짐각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아래, 예, 자유단 같은 경우에 아래쪽으로도 처지고 옆으로도, 옆으로도 처지고, 예, 여기다 봅시다. 그 다음에 회전각도 발생하고. 왜? 연직 방향 반력도 없고 수평 방향 반력도 없고 회전 반력도 없죠. 되나? 그래서 반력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 처짐이 발생한다. 혹은 변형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나? 그래서 이런 얘기를 뭐라고 해줍니까? 네. 이걸 알아야 뒤에 나오는 내용이 다 설명이 돼. 이걸 알아야 내용이 설명이 돼요. 어, 제가 예전에는 뭐 이런 거 설명 안 하고 당연히 알겠지라고 했더니 당연히 모르더라고. 예. 그래서 어, 짧은 시간 빨리빨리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제가 투디 상태에서만 얘기했죠. 투디 상태에서 얘기했는데 특별하게 얘기하면 안 하면 가로축이 X축, 세로축이 Y축입니다. 예. 근데 삼 차원이 되게 되면 여기 Z축이라고 합시다. 예. 삼 차원이 되게 되면 자 봅시다. 어, 우리가 정적 평형 상태. 자, 정적 평형 상태란 말이 있습니다. 정적이란 말은 뭐냐면 정적, static, static. 가만히 있는 상태. 예. 가만히 있는 상태. 어, 저 가만히 있죠. 어, 이거 정적 평형 상태. 오케이. 정적 평형 상태. 그 다음에 정적인 가만히 있는 평형 상태, 그 위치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위치를 유지하고 있다. 어, 지금 제가 가만히 서 있죠.
음, 가만히 있죠. 어. 근데 제가 이렇게 안 자빠졌죠. 자빠지거나 넘어지거나 돌아버리거나 이러면은 평형 상태가 아닌 겁니다. 예. 만약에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얘기한다면은 혹은 진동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한다면은 동적 평형 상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할 수 있겠죠. 지금은 아, 어, 자, 동적 이런 동역학 안 해요. 자, static 정역학에 대해서만 얘기합니다. 가만히 있다. 가만히 있다. 어떠한 부재가 이러한, 이러한 보가 있는데 이러한 보가 가만히 있다. 어떤 하중을 받았는데 얘가 어쨌든 찌그러지고 변형을 했지만 가만히 있다. 그 위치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 정적 평형 상태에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정적 평형 상태가 되기 위한 조건이 뭐냐? Summation 에프엑스 equal 제로, Summation 에프와이 equal 제로, Summation moment equal 제로. 정적 평형 상태에 있다 라고 이 말을 하는 순간 모든 문제에서는 세 가지 평형 방정식이 성립하는 겁니다. X축 방향 분력의 합은 제로, Y축 방향 분력의 합도 제로, 모멘트 방향의 분력도 제로, 합이 제로. 이 세 가지 요소, 어, 방향, 방정식이 다 성립해야만 그 구조물은 그 상태 그대로 가만히 서 있다. 그 얘기죠. 어, 아니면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움직이면 정적 아니야. 오케이? 움직이면 정적 아니야. 어, 뺑글뺑글뺑글 돌더라. 아, 아니야. 오케이? 되나? 요 세 가지 상태가 있어야 어, 방정식이 성립해야만 가능합니다. 지금 투디 상태에서 얘기한 거예요. 근데 삼 차원이 되게 되면은 여기 하나 더 생기겠죠. 에프제트 equal 제로가 되겠죠. 삼 차원이 되게 되면. 됐나? 그 다음에 이 모멘트도 보시면, 자, 우리가 지금 이 차원인 경우에는 지금 요런, 요 방향으로 도는 거에 대해서만 얘기하죠. 그럼 X축, Y축, 요 방향 Z축이죠. 자, 모멘트는 어떻게 잡는, 잡냐면은 돌아가는 축의 중심, 이쪽 Z축이잖아. 지금 칠판에서 나오는 방향. Z축을 중심으로 해서 회전하죠. 그러면 엄밀하게 얘기하자면 이거 엠제트예요. 근데 이 차원 평면상에서는 표현할 수 있는 건 요거, 요 방향밖에 없잖아요, 지금. 엠엑스는 이렇게, 요렇게 들어가고 엠와이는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거는 이 차원 평면상에서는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차원에서는 그냥 M 이렇게 얘기하면은 요렇게 도는 걸밖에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M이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근데 삼 차원이 되게 되면은 요렇게도 돌아가고 요렇게도 돌아가고 요렇게도 돌아가죠. 어, 그래서 방정식이 더 생기, 생기는 겁니다. Summation, 어, 엠엑스 equal 제로, summation 엠와이 equal 제로, summation 엠제트 equal 제로. 총 방정식이 여섯 개가 나오겠죠. 아, 그럼 삼 차원 구조계에서 정적 평형 상태에 있다라고 한다면은 총 여섯 가지의 평형 방정식이 나올 수 있겠구나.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시험 잘 안 나요. 그냥 아, 그렇구나. 당연하겠구나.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그 평형 방정식하고 미지 변수의 수 다 얘기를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삼 절 갑시다. 안정과 불안정.
선생님, 또 이런 분이 있습니다. 선생님, 이거 불안정, 어, 부정적 차수 이해하는데, 아니, 그런 얘기 안 하고 자꾸 뭐 엉뚱한 얘기만 하고 있어요? 이걸 알아야 된다. 이걸, 이걸 알아야 네가 부정적 차수를 계산할 수가 있다. 예, 이걸 알아야. 이걸 모르면, 이걸 모르면, 이걸 모르면 안, 야, 이거, 이것도 모르고 부정 차수 계산한다 그러, 이거 너무 심한 거예요. 이 기본, 이걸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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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만 열심히 해도 이해가 안 된다. 왜 이해가 안 되냐? 우리가 아무리 점수를 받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지만, 네. 아무리 우리가 하는 거지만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있어. 음. 근데 대부분 학생들이 뭐냐면, 어, 그냥, 그냥 막 하는 거예요. 막. 뭐, 너무, 아니, 막 하는 것도 좋아. 어쨌든 합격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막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우리가 최소한 알아야 할 그런 이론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하고 이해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암기, 암기. 어? 야, 모든 과목이 다 암기는 아니죠. 네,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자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바빠 지금. 할 거 많아. 어. 근데 굳이 얘기해주는 이유는, 응, 빨리빨리 이걸 이해해야 돼요. 어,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됐나? 다 얘기했고요. 자, 그 다음 안정과 불안정인데, 안정. 안정, 불안정. 불안정. 자, 우리 교재 내용을 한번 봅시다. 어, 그 외적 불안정, 내적 불안정인데, 먼저 뭐 안정을 얘기하려고 자꾸 불안정, 불안정 아니면 안정이. 오케이. 거꾸로 합니다. 자, 그러면 불안정, 불안정에는 외적이고 내적이 있다는 얘기야. 자, 봅시다. 자, 외적은 뭐냐면 외적, 외적은 경계 조건만 봅니다. 경계 조건만. 됐나? 어. 내적은 뭐냐면은 경계 조건을 빼고 보는 거예요. 되나? 어. 저 반대죠, 그죠? 어. 외적은 경계 조건만 보는 건데, 얘는 뭐 외적은 뭐냐면은 이 구조계 전체가 이렇게 움직이느냐. 어, 이거 보는 거예요. 어, 자 봅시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어떤 하중이 가해졌어요. 얘가 좌우로 움직일까요? 위아래로 움직일까요? 그대로 서 있겠죠. 근데 안정이 안 되는 경우 한번 봅시다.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어, 수평 방향으로 이렇게 하중이 조금만 딱 치면 어떻게 쑥 가버리죠. 어, 지금 이 안에는 어떻게 돼 있는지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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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신경 쓰지 마. 요것만 보는 거예요, 지금. 되나? 어, 경계 조건만 보는 겁니다. 구조물 전체가 확 움직여 버리죠. 어, 이런 경우에는 외적으로 불안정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되나? 어, 근데 외적 불안정에서 보시게 되면은 또 정적 불안정이 있고 기하학적 불안정이 있어요. 자, 정적 불안정 바로 이 케이스인데, 이게 뭐냐면, 자 봅시다.
자, 정적 불안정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경계 조건은 세 개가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어, X축, Y축, Y축 모멘트. 어, 혹은 뭐 어찌됐든 기본적으로 다 세 개입니다. 정정 구조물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 안정적인 구조물들을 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반력이 최소 세 개 이상이에요. 기본적으로 몇 개 이상? 세 개 이상이 되었을 때 대부분 다 반력이 세 개 이상 나와야 돼요. 기본적으로 세 개 이상 나와야 최소 안정 이상이 이상 안정일 거라고 추정해 볼 수 있어요. 두 개가 있으면 반력이 두 개만 있으면 안정이 되기 되는 경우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개 이상이 되어야 돼요. 근데 여기 두 개가 있죠. 반력이 두 개밖에 없잖아. 우리가 방정식의 개수가 세 개죠. 이 차원 구조에서 summation 에프엑스 equal 제로, summation 에프와이 equal 제로, summation moment equal 제로 했잖아. 방정식이 세 개니까 미지수 세 개를 계산할 수가 있죠. 어, 근데 미지수 자체, 자체가 개수가 세 개 이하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아, 세 개까지, 세 개 미만이 되면 안 된다고 얘기죠. 어. 미지수가 너무 작다 얘기야. 즉, 반력의 개수가 너무 작아서 왜 움직이는 경우, 이런 경우를 외적 불안정 중에서도 정적 불안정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기하학적 불안정은 뭐냐면 이런 경우예요. 반력의 개수는 세 개죠. 반력의 개수는 세 개인데, 야, 이거 훅 간다, 그지? 어. 뭐, 뭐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 아니에요? 틀려. 이거는 미지수 자체가 부족한 거고, 얘는 뭐 이렇게 봅시다, 그러면. 자, 이렇게 돼 있으면. 반력이 몇 개예요? 두 개죠. 어. 어떤 하중용 뺑뺑뺑 돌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래서 이런 경우를 다 정적 불안정, 이런 경우를 기하학적 불안정. 되나요? 반력이 개수는 충분히 세 개 이상이 되었죠. 세 개가 뭐 네 개도 해볼까? 네 개. 네 개, 다섯 개. 반력은 다섯 개야. 반력은 다섯 개인데 움직여. 이런 경우를 우리가 기하학적 불안정이라고 얘기합니다.